안녕하세요. 마케팅 클럽 오랑캐의 커머스팀 발표자를 맡은 김민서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마케팅 전략을 제안드릴 기업은 바로 나르라는 여행 앱 트리플입니다. 현재 트리플의 메인 서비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여행 테마를 선택하면 취향에 맞는 관광지와 동선을 에이아이에게 추천받고 항공편과 숙소까지 한 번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더해 여행자끼리 소통할 수 있는 배낭톡과 게시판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즉 사람들과 함께하는 재미까지 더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현재 지금 트리플 이용자의 칠십삼 퍼센트가 엠지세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엠지세대는 왜 트리플을 선택했는가 알아봐야겠죠? 최근 엠지세대는 스포츠 경험을 에스엔에스로 공유하는 챌린지, 러닝크루 등 사람들과 함께 취미를 공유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현재 여러 방송 프로그램이나 여행사에서도 여행을 가서도 취미를 이어가려는 엠지세대를 위한 커스터마이징 여행, 웰니스 여행, 그리고 퀵턴 여행 등을 다루며 모두 엠지세대의 특성을 빠르게 적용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 여행 어플인 트리플도 뒤처질 순 없겠죠? 특히나 대표 이용자층이 엠지세대인 만큼 이러한 흐름에 적합한 새로운 프로그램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드리는 것은 바로 취미와 여행을 결합한 서비스입니다. Trip, people, hobby, 즐거움이 트리플. 이것이 저희 아이디어의 핵심입니다. 저희가 생각한 서비스는 아예 처음부터 준비해야 하는 서비스가 아닙니다. 기존 트리플의 빅데이터를 적극 활용하고 다양한 취미는 이용자가 추가 옵션으로서 선택할 수 있게끔 구상했습니다. 그리고 뒤풀이나 즉석 모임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기획이 현실이 된다면 어떤 모습일지 하나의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서부 여행 계획을 짜던 트리플 기존 이용자 A씨. 마지막 옵션으로 다음과 같은 추가 옵션이 팝업됩니다. 미국 서부 러닝 트립, 나랑 미국 해변에서 러닝할 사람? 안 그래도 평소 하던 운동을 여행 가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있었던 이 A씨는 운동도 하고 여행 간 기분도 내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이 서비스를 신청합니다. 어떠신가요? 서비스 런칭 후 초반엔 트리플 측에서 먼저 현지인과 컨택해 진행할 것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용자들이 스스로 새로운 취미를 추-, 추가할 수 있도록 의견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건 기존 사용자만 이용하는 거 아닌가요? 이에 대한 답으로 저희가 생각한 홍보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해당 프로그램의 일 기 체험단으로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와의 협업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인증 콘텐츠 중심으로 오운완 챌린지와 비슷한 흐름을 만든다면 인지도도 올리고 신규 고객도 유입하는 식으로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 예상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커머스팀이 경쟁력, 커머스팀의 경쟁력과 트리플과의 케미를 어필하겠습니다. 첫째, 저희는 주 고객층인 엠지세대를 잘 알고 있으며, 둘째, 세일즈 마케팅 경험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셋째, 저희는 특히 여행지 관련 컨텐츠에서 다음과 같은 인사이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러한 역량과 성과를 바탕으로 저희 커머스팀은 트리플과 최적의 파트너가 되리라 장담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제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